네, 이 시간에는 교과서 백사십육 쪽 어, 마지막 잎새의 주요 내용을 읽고 어, 내용을 파악해보는 시간을 갖겠습니다. 우선 위쪽에 나와 있는 마지막 잎새의 짧은 내용을 한번 읽어볼게요. 존 씨는 점점 더 아팠습니다. 그래서 수는 의사를 불렀습니다. 존 씨는 폐렴에 걸렸어요. 병이 나으려면 살려는 의지가 있어야 해요. 그런데 존 씨는 살려는 의지가 없어요. 수는 존 씨가 걱정되었습니다. 존 씨는 침대에 누워 숫자를 세고 있었습니다. 존 씨는 무엇을 세고 있어? 나뭇잎을 세고 있어. 그런데 바람이 불어서 나뭇잎이 떨어졌어. 이제 나뭇잎은 다섯 잎 남았어. 마지막 나뭇잎이 떨어지면 나는 죽을 거야. 나는 아파서 오래 못 살아. 지금 환자인 존 씨는 어떤 상태일까요? 제일 밑에 보면 마지막 나뭇잎이 떨어지면 나는 죽을 거야. 나는 아파서 뭐 오래 못 살아. 아프니까 오래 못 살아. 어떤 느낌이 들어요? 살려고 하는 마음이 좀 부족한 것 같으죠? 절망하고 있죠. 희망이 없이. 우리 사람은 생명을 가진 존재이기 때문에 늘 생명에 대한 희망을 가져야 돼요. 아, 뭐 때문에 나는 죽겠다. 나는 뭐 때문에 못 살 거야. 이렇게 생각하면 그 옆에 사람까지 힘들어져요. 물론 본인도 힘들죠. 자, 존 씨라는 그런 환자는 지금 그런 상태에 있는 거예요. 폐렴에 걸렸댔죠? 존 씨는 폐렴에 걸렸어요. 병이 나으려면 살려는 의지가 있어야 해요. 폐렴에 걸렸는데 살려고 하는 의지가 없다. 그런 내용이죠. 살려는 내용 의지가 없다.
자, 그러면 일 번 한번 볼까요? 인물과 어울리는 문장을 연결해 봅시다. 인물과 어울리는 문장을 연결해 봅시다. 그러면 존 씨는 아까 환자라고 그랬죠? 존 씨. 존 씨는 환자인데 무슨 병에 걸렸어요? 폐렴. 그치, 폐렴. 폐렴에 걸렸어요. 살려는 의지가 없습니다. 존 씨가 폐렴에 걸렸지요? 폐렴이 뭐예요? 들어봤어요? 폐렴. 어, 폐가 아픈 거죠. 폐가 염증이 생긴 거죠. 어, 폐에 염증이 생겨서 폐렴이에요. 폐렴은 심각한 병이죠. 어, 입원해서 한 일주일 정도 항생제도 맞아야 되고 안정도 취해야 돼요. 영양도 공급을 잘 해야 되고. 옛날에는 폐렴 걸리면 많이 죽었어요. 약도 별로 없고 잘 못 먹고 살고 그러니까. 자, 그 밑에 수는 존 씨의 친구 같지요? 그죠? 그러니까 의사를 불러줬지요. 수가 친구를 걱정하는, 즉 친구 존 씨를 걱정하는 수예요. 자, 이 번 같이 읽어봅시다. 이 번. 존 씨는 침대에서 무엇을 하고 있습니까? 환자 존 씨는 침대에서 뭘 하고 있어요? 나뭇잎을 세고 있죠. 나뭇잎이 바람에 불어서 떨어지면, 다 떨어지면 나도 죽겠지 하고 절망하고 있어요. 나뭇잎은 아직 몇 개가 남았죠? 본문에서 찾아보세요. 나뭇잎은 몇 개? 다섯 개, 다섯 잎이 남았죠. 어, 나뭇잎이. 자, 삼 번. 존 씨는 마지막 나뭇잎이 떨어지면 자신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했습니까? 환자 존 씨는 나뭇잎이 다 떨어지면 어떻게 될 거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제일 마지막 줄. 나뭇잎이 다 떨어지면 나는 죽을 거야. 난 아파서 오래 못 살아. 폐렴이 걸렸어요. 예전에는 좀 폐렴 걸리면 심했죠. 지금은 한 일주일 정도 약 먹고 입원하면 나아요. 근데 예전에는, 옛날에는 그렇게 폐렴이 좀 심각한 병이었죠. 지금도 이제 어린 학생들이, 아니 어린 학생들이 아니라 갓난애기들, 영유아들이 폐렴에 걸리면 심각하게 죽을 수도 있어요.
막 폐렴에 그럼 폐렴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날까? 잠깐 어, 의학적인 상식을 한번 알아볼까요? 폐렴에 걸리면 어떤 증상이 나? 첫째, 제일로 중요한 거. 폐렴에 걸리면 무엇이 나? 열이 나요. 폐렴에 걸리면 염증이 생기니까 열이 어느 정도 나냐면 삼십팔 도, 삼십구 도 막 이렇게 높은 고열이 나요. 죽겠죠. 고열이 나면 온몸이 다 아프고 어지럽고 막. 자, 둘째는 기침이 많이 나요. 여러분들 앞으로 살 때 혹시 열이 많이 나고 기침이 많이 나고 그러면 폐렴을 의심하고 병원을 빨리 가볼 수 있도록 합니다. 자, 그러면 끝으로 어, 본문을 다시 한번 읽으면서 시간 끝내보도록 합니다. 어, 글씨를 아는 친구는 같이 읽고 글씨를 조금 아직 배우고 있는 친구는 선생님이 천천히 읽으면 따라서 읽어봅시다. 존 씨는 점점 더 아팠습니다. 그래서 수는 의사를 불렀습니다. 존 씨는 폐렴에 걸렸어요. 병이 나으려면 살려는 의지가 있어야 해요. 그런데 존 씨는 살려는 의지가 없어요. 수는 존 씨가 걱정되었습니다. 존 씨는 침대에 누워 숫자를 세고 있었습니다. 존 씨, 무엇을 세고 있어? 나뭇잎을 세고 있어. 그런데 바람이 불어서 나뭇잎이 떨어졌어. 이제 나뭇잎은 다섯 잎 남았어. 마지막 나뭇잎이 떨어지면 나는 죽을 거야. 나는 아파서 오래 못 살아. 계속해서 백사십칠 쪽을 공부합니다.